당신은 왜 부자가 되지 못했을까요? 머리가 좋지 않아서, 내세울 만한 배경이 없어서, 열심히 살지 않아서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단지 부자가 되는 구체적인 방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습관의 동물입니다. 오늘 당신이 한 행동은 당신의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습관에서 시작된 그 행동들이 모여 일 년 뒤 당신이 만들어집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의 자신을 위해 유의미한 습관들을 하나씩 추가해보세요. 오늘 당신이 한 행동이라는 점은 일 년 뒤 하나의 선이 되고 오 년 뒤 멋진 면이 될 것입니다. 현재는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다. 성공의 열쇠는 두 가지다. 첫 번째 열쇠는 각 스테이지에서 당연한 일을 하나씩 정성스럽게 하는 것이다. 뭘 그런 걸? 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이 당연한 일을 차근차근 쌓아가야 성공이 찾아온다. 실제로 당연한 일을 하지 않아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비즈니스를 철수해야 할 상황에 이르는 사람이 적지 않다. 두 번째 열쇠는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는 것이다. 새로운 미래를 원한다면 꾸준한 동기부여를 통해 컴포트 존을 탈출해야 한다. 컴포트 존을 벗어나기 위한 방법은 세 가지다. 첫째, 환경을 바꿔라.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 옆에 있으면 긍정적인 영향을 받아 게으름을 피울 겨를이 없다. 둘째, 가능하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일단 움직여라. 늘 다른 사람들과 붙어있을 순 없다. 혼자서도 동기부여를 높이고 싶다면 억지로 기분을 좋게 하려고 애쓰는데 시간 보내지 말고 일단 작업을 시작하자. 동기부여가 된 뒤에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법이다. 실제로는 그 반대다. 오직 행동만이 동기를 지속시킨다. 또다시 망설이게 될 수 있으니 일단 움직여라. 셋째, 작업 일정을 정하고 매일 그대로 실천하라. 두 번째 방법과 비슷한데 일정을 정한 후 어떤 상황에서든 일정에 맞춰 작업을 시작하는 방법이다. 가능하면 일정을 쉽게 습관화할 수 있도록 매일 비슷한 시간대로 정하는 것이 좋다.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지 않는다. 솔직히 말하면 이야기를 나눠 득될 게 거의 없다. 아는 사람을 붙잡고 조언을 구하는 게 좋지 않은 이유는 두 가지다. 첫째, 사람은 각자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다. 사람은 자신의 현재 상황이나 지위에 한정해서 이야기한다.
직장인이라면 직장인의 관점에서 의견을 말한다. 자신의 위치에서 보이지 않는 것은 모르기 때문이다. 자기가 알지 못하는 위치, 즉 다른 위치에 있는 당신의 일을 이해하긴 어렵다. 둘째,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자신이 우위에 있고 싶은 심리가 있기 때문이다. 한번 상상해보자. 지구 반대편에 사는 브라질 사람이 삼십억짜리 복권에 당첨되었다. 신이 나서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고 있단다. 자, 이 이야기를 듣고 당신은 어떤 감정이 들었는가? 아, 그래. 이 정도의 감흥일 뿐 특별히 다른 감정은 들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복권으로 삼십억 원을 번 사람이 당신 옆자리에 앉은 회사 동료라면 어떨까? 기뻐하는 모습을 상상하자 왠지 속이 부글부글 끓지 않는가? 아니 하필 왜 저 녀석이 삼십억 원씩이나, 아, 배 아파. 이런 생각이 들지 않는가? 사람은 가까운 사람이 자기보다 잘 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 심리가 있다. 웬만하면 내 주변 사람들은 나와 비슷한 형편이면 좋겠고 균형이 유지되는 게 편하고 마음이 놓인다. 무의식 속에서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가까운 사람일수록 변화나 성장에 질투가 나고 마음이 베베꼬일 가능성이 큰 것이다. 모든 것은 자신의 책임이다. 사업 시작 후 일어나는 일은 전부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자신의 사업을 운영하는 이상 아무리 작은 규모일지라도 경영자의 시각을 갖춰야 한다. 이 비즈니스는 자신의 판단과 행동이 성공과 실패를 좌우한다. 성공으로 가는 길은 곡선이다. 미국 메이저리그의 스즈키 이치로는 일본에서 프로에 입단한 뒤 초반 이 년은 일 군과 이 군을 왔다 갔다 했다. 수많은 신기록으로 새로운 역사를 쓴 현재 그의 모습으로는 상상하기 어렵지만 그는 꽤 오랜 시간 빛을 보지 못했다. 하지만 이 년 동안 그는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지 자신의 길을 믿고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랬기에 삼 년 차에 꽃을 피울 수 있었다. 이치로 선수의 일화에서도 알 수 있듯이 노력의 결과는 어느 정도 잠복기간을 거쳐 드러난다. 성과 역시 노력에 비례해 직선으로 나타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성과가 나지 않는 시기를 겪는다. 노력의 결과가 마치 우주선이 순간이동하듯 급상승하는 날이 찾아온다. 성과가 나지 않는다고 성급하게 내팽개치지 말자. 차곡차곡 다진 노력이 놀라운 비약의 시기를 맞이할 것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내가 지금 성공 곡선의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냉정하게 주시하고 노력하자. 포기하면 거기서 끝이다. 목표 지점과의 괴리감이 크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다. 다가올 성공의 날을 위해 지금 해야 할 일을 계속 해나가자. 동기부여는 행동에서부터.
인간의 뇌는 원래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 구조상 습관을 바꾸면 불쾌감을 느끼게끔 만들어져 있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상황이 편하니까 뇌는 변화를 꺼린다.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바꾸지 않아도 될 이유를 잔뜩 만들어 놓는다. 이 노하우는 별로 쓸모가 없겠는데? 해봤는데 안 되면 시간 낭비잖아 등 뇌는 하지 않을 이유를 찾고 먼저 경계선을 그어버린다. 일상생활은 전과 다를 바 없는데 미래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만으로는 마법과 같은 성공은 일어나지 않는다. 인간은 동기부여가 된 후에 행동하는 존재가 아니다. 성공하는데 중요한 것은 해야 할 일을 한다는 당연한 행동과 나는 할 수 있다고 진실로 믿는 마음이다. 자존심을 버리는 자존심을 키우자. 다른 사람에게 물어서 해결될 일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물어보자. 미국의 철강왕인 앤드류 카네기는 원래 철강에 관한 지식은 전무한 비전문가였다고 한다. 대신 그는 전문 지식이 필요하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에게 질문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었다. 질문할 때 신경 써야 할 점이 딱 하나 있다. 바로 스스로 충분히 조사하는 노력을 한 뒤에 질문해야 한다. 친절하게 답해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질문이 당신을 구원해줄 것이다. 최고가 된다는 것은 좋은 의미에서 무엇이든 괜찮다. 목표는 눈에 띄는 것. 따라서 양이나 질에서 앞서지 못하겠다면 속도에서 앞서는 것도 좋다. 기민한 행동은 그만큼 좋은 인상을 남긴다. 누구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으면 내가 중요한 사람이 된 느낌이 들면서 기분이 좋아진다. 자신이 받기를 원하는 것을 상대에게도 해주자. 그러면 상대의 자기 중요감이 충족되면서 발벗고 나서서 당신의 일을 도와줄 것이다. 항상 타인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자. 상대가 선생님이든 거래처든 외주업자든 고객이든 마찬가지다. 누구에게나 차등없이 대하는 태도가 당신의 신뢰와 평가로 이어진다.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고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성실하게 행동하라는 것이다. 공손한 응대는 상대방을 편하게 만들고 기분 좋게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한다. 거기에서 신뢰관계가 형성되고 결과물이 한층 탁월해져 성과가 좋아진다. 상대에게 바라지 말고 스스로 최선을 다하라. 사람들에게 당신이 나눠주고 또 나눠주는 사람이라는 인상이 새겨졌다면 완벽하다. 머지않아 반드시 주변에서 당신을 끌어올려줄 것이다.
바라지 말고 서로 나누자. 왠지 종교적인 이야기 같지만 이것은 비즈니스의 세계에서도 통하는 황금률이다. 알고 있으면 일과 연애와 가족관계가 모두 술술 풀리는 강력한 법칙이다. 성공하는 비즈니스는 구조가 아주 단순하다. 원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것을 제공한다는 대원칙만 수행하면 된다. 고객의 고민, 불만, 불안을 해소하거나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비즈니스가 된다. 고객과 관계를 맺을 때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다. 어떤 고객에게 상품을 팔고 싶은지 명확하게 해두는 것이다. 내가 가장 잘하고 잘 아는 분야에 뛰어들어야 한다. 이미 존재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라고 해도 이런 걸 원했어 라는 생각이 들 만한 서비스를 제공하자. 아주 작은 수고가 비즈니스의 날개를 달아주기도 한다. 한 가지라도 당신이 최고라고 자부할 만한 것을 갖추자. 그러면 당신이라는 존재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타난다. 그 경우 상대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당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일 것이다. 그들 중 당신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이 틀림없이 있을 것이다. 그 사람과 바라보고 있는 방향, 즉 같은 목표를 바라볼 수 있다면 조인트로 화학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전부 잘할 필요도 전부 혼자 할 필요도 없다. 한 가지를 특화해 향상시키는 편이 전략적으로 낫다. 당신이 어떤 무기를 손에 넣을지는 자유다. 다만 어떤 무기를 손에 넣었느냐에 따라 당신의 미래가 바뀐다. 사토 후미아키, 고지마 미키토 저자의 조인트 사고라는 책이었어요. 맞아요. 성공의 열쇠 두 가지. 각 스테이지에서 당연한 일 하나씩 정성스럽게 하는 것. 그리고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것. 이 경우에는 막 오만 사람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중요한 사람들을 잘 챙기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매너 있게 대하는 그런 이야기겠죠. 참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저도 빠른 길 이런 걸 막 찾으려고 그런 게 있지 않을까? 뭔가 뭘 배울 때 정석으로 하나씩 다 보기보다 여기를 막 연습했다가 저기를 연습했다가 그러다가 또 흥미를 잃어요. 근데 시간은 흐르잖아요. 우리가 뭘 하지 않아도 가는 게 시간인데 나중에 한참 지나서 보면 좀 지루하고 재미없었더라도 처음부터 그냥 차근차근 그걸 꾸준히 해나가고 있었다면 이미 내가 바라던 지점은 지난 시기인데 요령을 피우다가 망한 거죠. 뭐 그걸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어, 원래 잘 안 맞는 거였으니까 그냥 포기한 거야. 저는 항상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됐을까? 뭐 성인 돼서 시작한다고 다 못 치나? 아니잖아요. 왜 내가 못 쳤을까 생각해보면 연습을 안 했으니까. 십 년도 더 된 옛날에 이제 친구가 건반을 연주했었는데 드뷔시 아라베스크를 제가 치고 싶다고 하니까 할 수 있지, 한 십 년 정도만 치면 될 거라고. 저는 그걸 듣고 정말 십 년만 치면 칠 수 있는 거야? 너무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십 년이면 너무 까마득하지 않냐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 십 년도 넘었는데 그 기간 동안 미니멀리즘을 하면서 피아노에 대한 미련 이런 걸 버렸던 것 같아요. 아직도 잘 쳤으면 좋겠긴 한데 있던 신디사이저도 팔았고 간절할 정도로 치고 싶은 건 아니더라고요. 많은 경우에 이 책에서 말한 것처럼 그냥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있으면 진짜 일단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왜 안 되는지에 대한 대부분의 이유는 사실 뭐 운이 안 따라줘서 이런 경우도 진짜 있겠지만 성공에 따르는 리스크와 내 노력 이런 걸 감당하기 싫어서 혹은 진짜 그냥 감당을 안 해서 못 얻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이런 걸 생각하면 누가 뭘 잘한다, 누가 뭘 이뤘다 그런 얘기에 이제 질투도 안 나는 게 그게 얼마나 힘들었을지 아니까. 뭘 모르고 그냥 겉에서 보는 사람들이 제일 좀 쉽게 말하잖아요. 야, 나도 하겠다 이런 말. 근데 인생에서 뭔가 한 가지라도 열심히 해보신 분들은 남들이 뭘 할 때 그런 소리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아니까. 뭐 여러 방면의 재능이 뛰어나고 이제 노력까지 더해진 천재 같은 사람들도 존재하지만 아닌 경우에는 정말 내가 어느 분야에서 뛰어나고 싶은지 잘 정해서 내가 필요하고 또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조인트 전략을 펼치면서 멋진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저자들이 자신의 존재를 빛낼 수 있는 분야를 부지런히 반드시 발견하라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여러분도 저도 꼭 그런 걸 찾아서 열심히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